자, 오늘은 권혁준 전문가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권합니다. 보험 전문가 권혁준입니다.
오늘 매년 줄어드는 내 보험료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주신다라고 하셨어요. 사실 우리가 뭐 실손 같은 경우는 매년 보험료가 오르죠.
네네. 음. 그렇죠.
근데 사실 보험료가 아니면 뭐 비갱신형은 계속 똑같은 보험료거나, 근데 보험료가 줄어드는 보험이 있다라는 건 제가 처음 듣거든요.
그렇죠. 네. 어, 신기하게도 맞습니다.
네.
네. 혜님 혹시 실손보험의 보험료가 왜 매년 오르는지 알고 계세요?
제가 옛날 같았으면 내 또래들이 병원을 많이 가니까 자꾸 나도 덩달아 올라요, 이렇게 얘기했겠지만 이제 제가 돈키호테를 좀 하니까 나이가 들수록 또 연령대가 높아질수록 보험사의 손해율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음. 음. 네. 아, 네. 아, 맞습니다.
뭐 이렇게. 근데 뭐 사실 손해율 이런 건 잘 모르고.
네, 너무 정답에 아주 근접합니다.
<laughs> 네.
<laughs> 실제로 매년 갱신되는 실손보험을 기준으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실손의료보험은 아시겠지만 현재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까지로 가입 시점에 따라 네 종류로 나뉩니다. 네, 보험연구원에 따르면 손해보험사의 작년 상반기 실손의료보험 손해율은 백십팔 점 오 퍼센트로 이천이십삼 년 백십팔 점 삼 퍼센트보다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올랐습니다. 좀 어려운데 이따 풀어서 좀 말씀드리면, 이제 여기서 말하는 손해율은 보험사가 받은 보험료 대비 지급한 보험금의 비율을 의미하는데요.
네. 네네.
실손보험, 실손의료보험의 경우 위험 손해율이 백 퍼센트를 넘으면 적자로 간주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손해율이 백이십 퍼센트면 보험료 백만 원을 받아서 보험금 백이십만 원을 지급했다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실손의료비 보험의 보험료는 매년 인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비자로부터 보험료 백만 원을 받으면 보험사가 보험금으로 백이십만 원을 지급하는 거니까 자꾸 보험료를 올려서 어쨌든 손해를 줄이려고 하는 거네요.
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일단 이 모든 가입자가 똑같은 보험료 인상을 받는 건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네.
이 인상률은 가입 상품, 갱신 주기, 연령, 성별, 보험회사의 손해율 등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네.
사실 이 실손의료보험의 지속적인 적자의 사실 주요 원인은 비급여 항목의 과잉 진료가 가장 크다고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보험회사에서는 이 오 세대 실손보험의 자기부담률을 오십 퍼센트로 조정할 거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아직 오 세대는 나온 건 아니죠? 사 세대까지죠.
그렇죠. 아니지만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네. 네.
네. 그런데 오늘의 주제가 뭐죠? 매년 줄어드는 내 보험료인데요.
네.
동키분들 보험을 실손 의료보험만 가지고 계시진 않죠. 실손보험 말고 일부 종합보험 역시 매년 줄어드는 방법이 있어서 오늘 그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실손보험도 보험사의 손해율이 존재할 거 아니에요.
음.
그런데 어떻게 줄어들 수가 있는 거죠?
네, 제가 일 년 전에 상담을 도와드렸던 분 이야기를 좀 드려볼 거예요.
네.
이분께서 당시 가입하셨던 보험은 간편보험이었어요.
네.
삼, 육, 오 보험을 가입하셨어요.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여기서 삼은 삼 개월 이내에 입원이나 수술 혹은 추가 검사 소견을 받은 적이 있는지, 그리고 육은 육 년 이내에 입원이나 수술을 하신 적이 있는지, 오는 오 년 이내에 암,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 등 중대한 질병의 진단을 받은 사실이 있는지를 물어보는 간편보험이었습니다.
네. 자, 간편보험 중에 삼육오 보험이라는 얘기인데, 그런데 이런 간편보험, 뭐 유병자 보험 이런 게 보험료가 줄어들 수 있다라는 얘기인가요?
음. 네, 맞습니다. 이 분께선 당시 보험료가 십만 천오백칠 원이었어요. 그리고 일 년이 지난 현재 이분께서는 보험료를 구만 팔천팔백육십 원으로 줄일 수 있게 됐는데요.
네.
매월 보험료를 이천육백사십칠 원을 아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지 알려드릴게요.
네.
이분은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의 상품에 가입을 하셨어요. 일 년 동안은 그대로 납입을 하셨고 십구 년은 줄어든 보험료를 납입을 하실 텐데요. 만약 할인되지 않은 채 이십 년을 납부하시면 총 보험료는 이천사백삼십육만 원 정도고, 할인된 금액으로 십구 년에 납입하시면 이천삼백칠십오만 원 정도예요. 총 이 가-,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육십만 삼천오백십육 원을 아낄 수 있는 건데, 따지고 보면 이분께서 육 개월치 보험료를 대신 내준 셈이 되는 거예요.
자, 저희가 오늘은 이 매년 줄어드는 보험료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했는데 실제로 지금 가능한 사례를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음. 예. 네.
일단 일부에서 간편보험을 가입한 상담자께서 일 년 후에 보험료가 매월 한 이천육백 원 정도 주셨어요.
네. 음. 네.
아유, 이천육백 원 가지고 뭐해, 뭐 커피 한 잔 뭐 겨우 사 먹겠네.
음.
이러셨죠. 근데 이게 총 납입 보험료로 생각하니까 꽤 큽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될 것 같다.
맞아요.
그래서 동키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뭐 간편보험이든 유병자 보험이든 가입하고 계시면 한번 본인도 할인받을 수 있는 음. 방법이 있는지 그런 적용 대상자인지를 한번 오늘 꼭 확인하고 점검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열두 시 저희 생방송 끝나기 전까지만 샵 공구구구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일단 지금 줄어든 보험료, 줄여주신 보험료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일단 육 개월치 보험료를 보험사가 이제는 대신 내준 셈이 됐네요.
예, 예.
모든 간편보험이 이렇게 할인이 가능한 건가요?
아, 안타깝지만 그렇진 않습니다. 이렇게 일 년마다 할인을 해주는 제도를 무사고 계약 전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네.
무사고 계약 전환이 가능한 상품이 따로 있어요. 지금도 가입이 가능한데요.
네.
다만 무사고 계약 전환을 할 때는 당연히 조건이 있겠죠.
네. 어떤 조건에 따라서 이제 뭐 계약 전환을 해 주기는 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 말 그대로 무사고 계약 전환이기 때문에 일단 사고가 당연히 없어야겠죠.
네.
보험 가입 이후에 입원 또는 수술이 없어야 하고요. 당연히 중대 질병으로 진단을 받은 적이 없는 분들만 무사고 계약 전환이 가능합니다.
일 년 전 제게 상담을 받으셨던 분은 삼, 육, 오 간편보험이었죠.
네.
즉 가입 당시 육 년 전에 입원을 하신 이력은 있으셨어요.
음.
그래서 삼, 칠, 오 간편보험 가입이 안 됐는데 근데 보험 가입 이후 일 년 동안 입원이나 수술 이력과 중대질병 진단이 없으셔서 삼, 육, 오 간편에서 삼, 칠, 오 간편보험으로 전환을 해주는 거예요.
네. 그런데 사실 지금 전환이라고 하셨는데 보통 보험은 뭐 해지 아니면 특약 삭제만 가능하다 이렇게 알았는데 보험끼리도 전환이 지금 가능하다라는 거고 쉽게 말하자면 이 전환이 가능한 보험 가입 이후에 병원을 가지 않았다.
네. 아, 네. 네네네. 음.
이런 분들한테는 할인을 해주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음.
이게 사실 병원에 가신 분들도 가능은 하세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아까 입원이나 수술, 중대 질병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뭐 예를 들어 뭐 고혈압이나 당뇨약 처방 받기 위해서 보통 삼 개월에 한 번씩 병원 가서 약 받아오시잖아요.
네네.
이런 경우는 가능합니다. 전환이. 입원이나 수술이 없으셨고 중대 질병 진단도 아니기 때문이요.
음.
혹시나 운동을 하다가 다쳐서 창상봉합술 받더라도 이게 근육 침범이 없는 단순한 창상봉합술은 보험회사에서 요거는 수술로 분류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도 계약 전환이 가능합니다.
아, 봉합술이었는데도 수술로 안 한다 예외로 규정을 하고 있네요.
그렇죠. 네.
자, 일 년 전에 상담을 도와드렸던 분은 어쨌든 총 보험료를 육십만 원 정도 줄여드렸으니 좋아하셨겠어요.
맞아요. 너무 좋아하셨어요.
네.
그런데 사실 육십만 원만 줄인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앞으로 또 일 년 동안 무사고 조건이 된다면 보험료가 아까 구만 팔천팔백육십 원으로 줄었는데 여기서 또 일 년 뒤에는 구만 오천 원으로 할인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그 더 많이 주네요. 삼천 뭐 팔백육십 원 정도.
그렇죠. 네.
아, 그렇구나. 무사고 계약 전환, 간편보험 가입한 분들에게는 정말 유익한 제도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맞아요.
혹시라도 간편보험 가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왜냐하면 보험 의뢰를 했더니 나는 아마 이런 간편보험으로 해야 된다라고 통지가 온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음. 그러실 수 있죠. 음.
이런 분들은 가입을 하실 때 꼭 무사고 계약 전환 어떤 조건 같은 게 있는지 적용이 가능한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사실 뭐 저도 지금 간편보험을 하나 가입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몇 주 전이었어요.
네.
아, 몇 주 전에쯤 나와서 알려주시지.
음. 아.
아, 저는 사실 제가 가입한 보험이 이 무사고 계약 전환이 넣어져 있는지 아닌지 이렇게 돈키호테 하면서 그 뭐 확인해라 하지만 모르, 모르겠어요.
네. 음. 네. <laughs>
제 거에 이게 지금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맞아요. 이 이게 매주 매달 새로운 이런 제도나 특약들이 나오다 보니까 네.
네. 아, 오늘 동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기가 지금 부끄럽네요. 제가 <laughs> 저조차도 확인을 지금 안 해서. 일단 저도 방송이 끝난 후에 제가 가입하고 있는 그 간편보험이 이런 조건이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네.
자, 우리 동키 여러분들도 오늘 연휴 첫날 조금은 여유로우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이 여유로움 속에서 조금 확실하게 정말 나의 보험 보험이 보험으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정말 우리 집 재무 상황, 경제 상황 또 연계돼서 나의 노후 준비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게 또 보험인 것 같습니다. 오늘 긴 연휴 앞두고 한번 확실하게 점검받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일 대일 맞춤 솔루션 오늘은 권혁준 전문가가 함께 도와드립니다. 열두 시 생방송 끝나기 전까지만 샵 공구구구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방송 끝나자마자 권혁준 전문가가 친절하고 상세하게 일 대일 맞춤 솔루션 도와드릴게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좀 음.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일단 뭐 일 년만 주는 게 아니라 이 년 차도 구만 오천 원까지 줄어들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네, 이거 제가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좀 정확하게.
네. 네.
무사고 전환 없이 만약 이분이 그대로 보험료를 이십 년 동안 납입을 하시면 총 이천사백삼십육만 천육백팔십 원을 납입하시고요.
네.
만약 일 년, 이 년 총 두 번의 무사고 전환으로 구만 오천 원까지 보험료를 줄여서 이십 년을 납입하시면 계산해보니까 보험료가 이천이백구십사만 구십이만 사천사백사 원입니다.
네.
자, 이 차액이 백사십삼만 칠천이백칠십육 원, 즉 일 년치 보험료를 회사에서 대신 내준 셈인 거예요.
어, 그러네요.
네, 이런 제도를 활용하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요? 근데 모르고 그냥 지나가는 분들이 계세요. 엄청 손해를 보시는 거죠.
어, 그냥 모르고 지나간다.
음.
그러면은 이거는 정말 손해 보는 것 같고 단순하게 월로만 따졌을 때는 에이 별거 아니네 그냥 귀찮다 이럴 수도 있는데 이거는 정말 이십 년 삼십 년을 생각하시면은 큰 금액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자, 그런데 이분은 삼 년째 사 년째 오 년째도 계속 줄어드는 거예요, 그럼?
어, 요거 제가 상담 도와드린 분께서는 이 년까지만 가능하더라고요. 이게 이 년까지만 가능한 이유는 이분께서 유지 중인 상품의 특징 때문입니다.
아, 그러면 사람마다 상품마다 또 다 다른 거예요, 그것도?
맞습니다. 네, 이렇게 회사마다 그리고 가입하신 분들의 상황에 따라 그 기간은 달라질 수 있다는 걸 꼭 말씀을 드리고요.
음. 네.
어떤 분은 최대 다섯 번까지도 할인을 받을 수 있고 어떤 분은 열 번까지도 가능해요.
음. 네.
이, 이게 그렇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고 이런 부분을 스스로 확인하기 어렵다면 네.
네, 맞아요. 근데 진짜 이런 부분은 스스로 확인을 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일일이 뭐 콜센터 전화해서 뭐 알아보고 해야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확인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간편한 방법 알려드릴게요.
음.
어머나, 오늘 간편 보험이니까 제가 간편하게 알려드릴게요.
<laughs> 네.
<laughs> 자, 샵 공구구구로 상담이라고 저희 열두 시 생방송 끝나기 전까지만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간편하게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보험 소비자 입장이에요. 저희는 소비자니까 네. 보험료가 줄어들면 무조건 좋거든요.
음.
이런 장점들을 참 활용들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 근데 아까 그냥 모르고 지나가는 분들이 많다라고 한 거 보니까 음. 보험회사가 자동으로 적용해 주는 건 아닌가 봐요. 내가 직접 뭔가 확인을 하고 신청을 해야 되는 건가 봐요.
아니에요. 그 보통은 보험회사에서 문자나 카카오톡 메신저로 연락이 갈 거예요.
아. 아, 그렇구나.
네. 근데 요거를 그렇죠.
놓치는 거죠.
대부분 보험회사에서 뭐가 왔으니까 어 뭐 네, 그렇죠.
광고다.
그래서 넘겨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러네요.
네.
사실 그 내용들을 하나하나 그냥 광고성 문자로 치부를 하지 읽는 분들이 많지 않거든요.
음. 맞아요. 음.
아예 열지도 않아요. 뭐 어르신들 보면은 이게 요즘에 워낙 스팸이나 스미싱이 많으니까 요런 것들은 그러면은 우리가 요 시점, 그러니까 이렇게 알아놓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이 시점쯤에는 내가 할인 받을 수 있다라고 그래서 미리 내가 그러면은 연락을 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치. 맞아요. 네.
자, 일단 이런 장점들이 있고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음. 음.
나이가 들수록 위험률이 계속 오르니까 보험료가 인상되는 거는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우리한테는 반가운 소식이 아닐까 싶네요.
음. 맞아요. 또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사실 건강체 보험에는 이런 무사고 전환 제도 같은 게 없어요. 뭐 왜냐하면 가장 저렴하게 가입을 하신 상황이기 때문이죠.
네.
삼 년 전쯤인 것 같아요. 삼오오 간편보험을 가입하신 여성분 사례를 조금 말씀드려볼게요.
네.
당시 유방의 양성 종양을 제거하셨지만 사실 건강체 보험도 가입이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건강체 보험을 가입할 때 보험회사에서 유방에 대해 오 년간 부담보라는 제한을 두고 승인이 났습니다.
음, 그래도 오 년간 부담보가 있더라도 건강체 보험으로 또 저렴하게 보험을 가입할 수 있다라면은 또 좋은 조건이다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런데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면 이분은 오십 대 여성분이셨고 유방의 양성 종양을 삼 년 전 제거하신 분이셨습니다.
네.
저를 만나기 일 년 전에 지인을 통해 보험 점검을 받으셨다고 해요.
네.
실손보험은 전환을 잘 하셨고 종합보험이 한 건 있었는데 여기에 암 진단금 삼천만 원, 뇌혈관 진단금 천만 원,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금 천만 원, 그리고 각종 수술비 특약이 있었어요. 당시에는 유방의 양성 종양이 예외 질환으로 되어 있지 않아서 삼이오 간편보험으로 보험을 준비하시다 보니 보험료가 좀 많이 비쌌어요.
그러니까 예외 질환 이 얘기를 저희가 이제 지난주에 한번 얘기를 했는데 혹시라도 오늘 새싹 동키분들을 위해서 설명 한번 다시 해주세요.
네. 음. 네, 자, 예외 질환은 건, 예외 질환이라는 건 예를 들어 삼이오 간편보험에 가입할 때 원래 A라는 수술을 이 년 이내에 했으면 원래는 가입이 안 돼요.
네.
삼이오 보험에서.
음, 네.
그런데 A라는 수술은 보험회사에서 정한 어, 예외 질환으로 봐서 이 년 이내에 수술을 하셨더라도 보험 가입을 가능하게 한 제도를 이야기합니다.
아, 그렇구나.
네.
자, 그러면 이분은 그런데 간편보험이 아닌 건강체 보험으로도 부담보가 물론 있지만 가입은 할 수 있다라고 하셨잖아요.
음. 예, 맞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우선 이분께서 삼이오 간편보험을 가입을 하실 때에는 유방의 양성 종양이 예외 질환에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간편보험 중에도 조금 비싼 편인 삼이오 간편보험으로 준비를 하신 거예요.
네.
그런데 저를 만났을 때에는 수술한 지 삼 년이 조금 넘어가는 시점이에요.
음.
그래서 건강체 보험으로 심사를 해보니까 유방에 대해서 오 년 부담보 제한이 나온 거예요.
네.
하지만 여기서 저는 건강체 보험을 권해드리지 않았어요.
왜요?
음, 저는 삼오오 간편보험을 권해드렸어요.
네.
왜냐하면 당시에는 유방 종양 제거술은 예외 질환에 포함되어 있지 않았어요.
네.
현재는 유방 종양 제거술이 예외 질환으로 인정이 돼서 조금 더 저렴한 보험으로 안내가 가능했습니다.
아. 네.
우선 당시 건강체 보험보다 약 보험료가 오 퍼센트 정도 비쌌어요. 하지만 유방에 관련해서 부담보 없이 바로 보장이 가능한 상품으로 안내를 도와드린 거죠.
그쵸. 네.
상담을 받으신 분께서는 동의를 하셨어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여성분들은 특히 유방이나 생식기 관련 질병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오 년이나 보장을 안, 안 해준다는 건 좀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너무 불안하죠.
네, 특히나 양성 종양이지만 제거 수술을 하신 경험이 있기 때문에 바로 보장이 되는 것이 더 안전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당연하죠.
맞아요. 사실 이렇게 해드리기 정말 잘한 게 실제로 가입을 하시고 일 년 뒤에 유방암 진단을 받으셨어요.
아, 그러셨구나.
네.
일 년 뒤에 바로 유방암 진단을 받으셨다.
음. 이게 만약 오 퍼센트 저렴하다고 해서 유방암에 대해서 오 년 부담보 제한을 걸었으면 일 년 뒤에 이 진단 받고 얼마나 마음이 아파요.
그러니까요. 네.
보험이라는 건 혹시 모르는, 혹시 모르는 상황에 대비를 하는 거예요.
네.
이분처럼 나한테 건강상의 이슈가 있는 상황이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제가 당시 이분의 보험 리모델링을 암 진단금 오천만 원, 뇌혈관 진단금 천만 원, 뇌혈관 수술비 이천만 원, 허혈성 질환 진단금 천만 원, 심장 수술비 이천만 원, 오종 수술, 암 수술, 항암방사선, 표적 항암 약물 등으로 준비해서 십칠만 원에 도와드렸습니다.
네. 모든 걸 다 해서 십칠만 원에 해주셨다.
맞습니다.
자, 일단 기존 보험료보다 뭐 삼만 원 정도 줄었고요.
네.
암 진단금은 삼천에서 오천만 원으로 이천만 원이 진단금 자체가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삼이오와 삼오오 이런 간편보험에 있어서도 보험료 차이들이 나는 것 같고요.
음. 맞습니다. 어, 기존 보험에는 또 입원비 특약이 좀 많이 들어 있었어요.
네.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좀 줄이고 큰 질병에 조금 더 주, 초점을 뒀습니다.
맞아요. 큰 질병에 초점을 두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아무래도 유방에 관련해서 민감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보장의 크기를 더 크게 할 수 있었고, 더 좋아하셨던 건 보장의 크기뿐만 아니라 진단을 받으셨으니까 보험료 납입 면제를 받으셨죠.
네.
더 이상 보험료 내, 보험료를 내지 않고 보장만 받으신다는 점, 그리고 건강체로 하지 않고 유병자형으로 준비해서 진단금을 받을 수 있었다는 점에 매우 흡족해 하셨어요.
네. 아, 그러니까 물론 이제 유방암 진단은 받으셨지만 정말 이제 앞으로는 보험료 납입 면제도 받기 때문에 남은 기한을 뭐 이십 년 납으로 하셨었으면 십구 년을 안 내고 보장을 계속 받으시는 점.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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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일단 마음 편하게 치료와 또 회복에 힘쓰시면은 앞으로 건강하게 잘 건강 유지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연휴 첫날인데 정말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 드리면서 다음 시간 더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중에 상담해드리는 내용은 청취자 여러분의 올바른 투자 판단을 위해 참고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금융상품 가입이나 해지 같은 판단은 스스로의 책임으로 결정하셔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